자, 역할 흉내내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. 이것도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가정법 있으니까 잘 봐주세요. 마치 뭐뭐 여기 가정법 과거 전부 다 가정법 과거, 가정법 과거인데 한 군데 여기 가정법 과거 완료 여기만 과거 대과거 썼습니다. 왜냐하면 과거 사실에 반대라서. 무슨 얘긴지 해석해 볼게요. 마치 상을 안 받았는데 과거에 이미 저 사람은 상을 받았던 사람처럼 저 사람을 대해줘라 라는 뜻이어서요. 여기는 가정법 과거 완료라서 had pp 들어간 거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에 그래서 이 부분 조금 중요하고 여기도 사람의 감정이라서 be amazing 들어가면 안 됩니다. amazed. 그리고 뒤에 간접의문문 어순, 의문사, 주어, 동사 들어간 거 확인하고 전치사 뒤에 ing. 자, 볼게요. 실제로 너는 네 자신을 막 치어해주는 치어리더가 될 수 있어. By ing 스스로에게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acting 여기 동명사 두 개의 병렬 구조입니다. 명사 1, 명사 2. 마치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you were already the person 뭐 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면서 that you wanted to be 여기도 가정법에 걸리는 거라서 똑같이 과거 시제 써줘야 돼요. 네가 원하고 네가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이 이미 된 것처럼 행동함으로써. 그래서 여기는 서술 포인트가 여기 뒤에 acting as if you were already the person that you wanted to be 해서 뒤에 목적 없는 목관대. 자, 그리고 act 행동해라, 뭐 해라. 여기 명령문 계속 계속 세 번, 네 번 씁니다. 아, 세 번 씁니다. 행동하래요. 마치 네가 were trying 뭐 하고 있는 것처럼 trying out for the role of 긍정적이고 쾌활하고 행복하고 그 다음에 likable 좀 호감이 가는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하래. 걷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또 마치 네가 already 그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하랍니다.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대해래요. 어떤 사람? You meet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대해래요. 마치 네가 네 자신이 이미 상을 탄 것처럼. 어떤 이유 때문에 for 전치사 뒤에 being입니다. 여기 그냥 be 들어가면 안 돼요. 그 업계에서 the very best person, 바로 최고인 사람에게 주는 상을 받았던 사람인 것처럼 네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대해라. 그 자신을 엄청 사랑하라는 뜻이죠. You'll be amazed. 너는 amazing이 아닙니다. Amazed. 놀랄 겁니다. 네 자신을 놀랄 겁니다. How much better. 얼마나 훨씬 더 네가 feel. 여기 이 형식이죠. feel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better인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요. 부사인 well 들어가면 안 돼요. 잘이라는 뜻은 여기는 형용사.
얼마나 더 많이 좋게 느끼는지, 뭐에 대해서? 네 자신에 대해서 얼마나 좋게 더 느끼는지에 대해서 놀랄 거다. After 단지 한 이후에 a few는 셀 수 있는 가산명사 뒤에 쓰죠. 그리고 few는 부정의 뜻이라서 쓰면 안 되고요. 똑같이 불가산 셀 수 없는 애랑 쓰는 a little이랑 little 세트도 다 안 됩니다. 그냥 전치사 뒤에 ing, 이거는 뭐뭐인 척하다라는 동사 pretend에 ing 붙인 거죠. 흉내 내기를 단 몇 분간 하고 나서 네 자신에게 얼마나 더 좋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너는 놀랄 거다. 해서 뒤에도 어순 잘 보고 이 부분도 중요 중요 포인트 두 개.